감기가 와도 목이 먼저 아파. 뻐근한 게. 처음에는 이거 마구라 나고는 못 다녔어. 이래 추물러 생기면 목이 뜨끔하면 막 어설픈 마음이 드는 기라. 이 목이 또 잘못됐나. 우리 마을에 갑상선 수술하는 사람이 일곱인가 여덟인가 그래 많다. 이거 실화 뺐다 거의. 니도 나도 검사 가면 다 갑상선이라. 뭐 이랬기나마. 물에 거북인지 떠가 내 하는 게 어제 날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작업 과정에 염분 물이 들어간다고 입에. 안 넘길 수가 없고 안 넘겨갈 수가 없고.
오스트리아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였지만 단 한 번도 발전에 시동을 걸지 않았던 이곳.
Na, jetzt gehen wir schon innerhalb des Zauns in Richtung Eingangstor des Kernkraftwerks. Das ist ein hohes, oranges Metalltor. Das wäre im Echtbetrieb des Kraftwerks die einzige Tür gewesen, durch die man ins Kraftwerk hineingekommen wäre.
국민의 투표로 운명이 달라진 발전소. 지금은 핵이 아닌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Wir betreten jetzt die alte Schaltwarte. Hier ist es so, als ob die Zeit stehen geblieben wäre. Hier ist fast alles noch original aus der Welt der siebziger Jahre. Die einzigen Dinge, die nicht original sind, sind der Fußboden. Das hier ist ein typengleicher Reaktor wie Fukushima. Nur die Gefahrenpotenziale sind andere, weil in Österreich gibt es natürlich nicht so starke Erdbeben wie in Japan und auch einen Tsunami hier an der Donau kann es nicht geben. Aber wir gehen jetzt auf neununddreißig, wir fahren mit dem Lift auf neununddreißig Meter und werfen von dort, von der Brennelementwechselbühne, einen Blick direkt hinein in den Reaktor.
이곳은 츠벤텐도르프 원전의 핵심.
Jetzt schauen wir direkt in den Reaktor. Hier waren vierhundertvierundachtzig Brennelemente vorgesehen zum Einsatz im Reaktor. Wir sehen da jetzt Reaktorbecken, da ist kein Wasser drinnen. Hier kommen die Brennelemente in den Reaktor.
연료봉도 냉각수도 채워지지 않은 빈 원자로.
Ähm, aber dieser Ort ist ein Denkmal, äh, ein wunderschönes Stück österreichische Zeitgeschichte und den werden wir so erhalten, wie er jetzt gerade aussieht.
후쿠시마 원전과 쌍둥이처럼 닮은 원자로, 같았지만 길이 달랐습니다. 오스트리아 탈원전의 상징으로 츠벤텐도르프 원자력 발전소는 시민들과 함께합니다. 그날 지구는 자연의 엄중한 경고를 목격했습니다.
In Atomreaktoren hat der kleinste Fehler größte Auswirkungen. Ist die Aussage, dass Atomkraftwerke sicher sind, richtig, bis es zu einem schweren Unfall kommt. Sowohl Tschernobyl war noch vor der Reaktorkatastrophe als einer der sichersten Reaktortypen der Welt bezeichnet. Fukushima war auch sicher. Atomkraft, die mit dem größten Risiko, weil im Falle eines Falles es zu den schlimmsten Folgen kommt, für die Menschheit verbundene Energieversorgung.
폭우에 유난히 해무가 자주입니다. 냉수대가 흘러 마을 해녀들 오늘 물질도 허탕인데요. 언제고 바다로 나갈 준비를 하는 복순 씨는 오십육 년 베테랑 해녀.
나는 해녀 일은 하기는 한 열여섯 살 때 도박 같은 거 뛰다가 말라가 엄마가 팔아가 그렇게 보통 시작하가 한 열아홉 살, 열여덟 살 때 때 보통 두름, 두름박 타고 퐁닥퐁닥 했지. 내 형제가 칠남매 내가 맞이로서 먹고 사고 국민학교라도 학교시키고 그제 뭐 먹고 살라고 했는지 뭐 그래 그래 살았어.
십수년째 약봉지만 한 바구니.
어느 한순간에 뭐 갑상선 걸리 물에도 해도 뒤심도 없고 지금 내 약을 먹고 이래 해도 퍼제 퍼제 막 허망 없이 세월로 능구치 감기가 와도 목이 먼저 아파. 뻐근한 게 처음에는 이거 마구라나고는 못 다녔어. 이래 추물로 생기면 목이 뜨끔하면 막 어설픈 마음이 드는 기라. 이 목이 또 잘못됐나. 우리 마을에 갑상선 수술하는 사람이 일곱인가 여덟인가 그래 많다. 이거 실화 뺐다 거의. 니도 나도 검사 가면 다 갑상선이라. 뭐 이랬기나마. 물에 거북인지 떠가 내 하는 게 어제 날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작업 과정에 염분 물이 들어간다고 입에. 안 넘길 수가 없고 안 넘겨 갈 수가 없어.
어, 이 문제가 오랫동안 해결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때 좀 심정이 어떠셨는지.
잊어보고 있다가도 전화는 오기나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막 짜증 싫어본 게 언제나 될란가. 아이, 이거 뭐고 싶은 게 우리가 생각해 우리 무슨 괴물이가 뭐하노. 다음 얼마라도 뭐 약채값이라도 이래 나오면 나는 좋겠어. 이거 뭐, 뭐 호장맹정 없이 우리 죽어도 나올까 싶잖아. 답답하기는 뭐, 뭐 마을 옆에 이제 원자리 옆에 핵을 묵고 사니까 우야노 자리를 여기 앉았으니 핵도 묵고 사는데.
지난 이천십사 년 원자력을 상대로 한 원전 인근 주민 갑상선암 공동소송에 이곳 대본 일, 이 주민 여덟 명이 참여했습니다.
까지는 이제 바다까지 옮겨뒀고 있어요. 그 일 심 소송이 올해 이월 십육일 날 일 심, 일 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조용한 건 우리가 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겼으면은 시끄러웠을 텐데 변호사님이 바로 항소심을 신청을 했고, 어, 항소심 날짜는 아직 안 잡혔습니다. 좋은 결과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런데 자꾸 그래 속아 나와야 이제 재미가 없어요.
그 판결문을 봤는데 그 판결문의 요지가 그거예요. 원전 주변에 살면서 갑상선암에 걸렸다고 해도 그게 꼭 원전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느냐.
지금 현재 그 해녀 어머님들 다 지금 암이시잖아요. 근데 어머니들 윗세대에
옛날에는 그게 없었지.
좋은 일이.
옛날 사람들한테는 그게 없어요.
했나 해도 없었는데.
응.
그 사람들은 가수합성 자자도 없이 고이 살다가 돌아가시는데 요 복판에 열에 원자를 한 손에 두르고 붙은 그래요.
생기고.
이천팔 년도 유월 달에 내가 수술을 했는데 평생 다 죽을 때까지 계속 갑상선 약을 먹어야 된답니다.
그래 나는 요 삶도 못 하니까 통치하면 그래 말이 안 돼. 내가 하고 나올 때 이지도 마라 드지도 마라 그래 아무것도 못 하는. 이런 입만
아픈 줄도 모르고 바다로 간 해녀들.
저희들이 이렇게 발전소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있는 주민들을 모집을 했잖아요. 십 킬로미터 안에 사시면서 오 년 이상 거주하시고 나서 발병하신 분들. 사실은 저희들이 볼 때는 육백십팔 명이 아니라 천 명도 넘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부하고 한수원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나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또 원전 주변에 있다 보면 한수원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렇게 지원금도 있고 하시다 보니까 그런 눈치들 때문에 환자신데도 불구하고 같이 못하신 분들이 훨씬 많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해요.
좋은 사람 아무것도 모른다고 무시하고 그래 빨리 해결 때 해주고 자꾸 지고 하는 게 이거.
정부에서는 솔직하게 진실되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있어야 이 문제가 해결되지. 그럼 정부에서 그런 마음이 없을 것 같으면 해결하기가 힘든다고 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때까지 살아 계십시오. <laughs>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참 죄스러운데 재판이 일 심, 일 심 끝났는데 팔 년 걸렸잖아요.
어.
그동안에 판사가 네, 네 번이나 바뀌고, 왜냐,
앞으로 또 팔 년 가면 우리 못 사는. <laughs>
평생 몸을 담근 바다인데 해녀는 겁이 납니다.
일 년 놀다가 또 이게 안채가 돼 있거네. 우리 물러보고 그냥 있노. 넘쳐는 보면 오백 원이라도 벌어야 돼. 전에는 수준발이 만만차게 했고 성게도 많이 깊은 데 있어. 그래 했는데 옷에는 그래 못해. 왜? 힘이 없어. 겁이 나고.
보이지도 맡지도 못하는데 몸에는 병이 들었습니다.
여기 사는 게 원인이지. 뭐 못 배우고 막 이래 살아 너희. 어디 갈 줄도 모르고 막 이래 사는 거지.
해녀의 한숨이 거센 파도 소리에 쓰러져 갑니다.